좋은 거 아니야? <laughs> 자, 레벨 삼십삼. 그리고 럭키와 함께 걷고 있는 이분. 잠깐만. 그리고 배지를, 오, 뭐야? 유후? 유후? 우리 방 시청자 중에 닉네임이 유후가 있는데, 야, 체육관 이름이 유후예요? <laughs> 오, 씹어졌고요. 유후. 그리고 이분이 이번에 여러분들 알을 맡기셨는데, 이분이 알을 대신 알, 뽀쪽이에 대신 알을 맡기셨는데, 자, 보여드릴게요. 알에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일단 대전, 유성, 대전, 유성, 대전, 유성, 대전, 유성, 대만 신베이 산충구. 예. 이게 대만에서 갖고 오신 알이에요. 예, 대, 대만산 알. 자, 대만산 알. 그리고 이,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진동 좀 꺼야겠다. <laughs> 뭐야, 이거. 뭔데? 근데, <laughs> 뭐야, 이거 뭐라고, 홍콩이야, 하여튼? 이게 홍콩인가? 동경이라고? 이게 일본산 알인가 보네. 동경 뭐 어쩌고 저쩌고. 아, 맨 마지막에 일본어네. 자, 대만 타오위엔. 대만품. 자, 자, 신주쿠라고. 오케이. 아, 도쿄 신주쿠라고? 자, 이렇게. 일본산 알, 대만산 알을 또 챙겨 오셨어요. 요 알에서 뭐가 나올지. 일단은 포켓몬 원산지를 보면 알 수 있겠죠, 여러분들? 예, 한번 기대를 해봅시다. 해외산 알을 뭐가 나오게 될지 기대가 되는구만. 음? 기대가 되는구만. 자, 그리고 해외에서 또 그 잡아 오셨다고 하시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코사노도 잡고 오셨다고 했거든요. 자, 코사노 보자. 아, 진동 일단 좀 끌게요. 아우, 씨. 그렇지. 자, 코사노? 야, 코사노 실화로 보는 거야, 이거? 그림으로만 봤는데 실화로 좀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코, 산, 호. 우와! 우와! 야, 이걸로 체육관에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코사노로? 오, 코사노 미쳤습니다. 코사노 미쳤습니다. 파워잼. 거품 파워잼. 시선을 끄는 무언가. 그리고 보통 이상. 코사노 한번 눌러볼까요? <laughs> 아, 뒷모습은 좀 징그럽다면 징그러울 수 있다. 말이 딱딱해진 것 같아. 어, 되게 뻣뻣하네, 이거. 어, 산호라서 뻣뻣한가 봐. 진짜 그 관절이 없네요, 관절이.
호사노는 적도지방. 적도지방. 한정 포켓몬. 인이다. 거품 파워잼. 자, 스킬은 거품, 거품 광선. 몸통 박치기 락블래스트. 거품 파워잼. 자, 물타입, 바위타입이고. 자, 수원산 모자 피카츄 하나 잡아드릴게요. 좋습니다. 이까! 이까! 악! 네, 물에 사는 바위라고 물바위인가, 진짜? 어, 물에 있는 돌이라고? 이과! 자스! 신산타. 자, 이렇게 또 보너스까지 씹어줬고요. 화력이 어려 보이지만 수원산 축하드립니다. 체육관 배지 중에 피카츄도 있다고요? 일본산? 체육관 배지 피카츄? 보자. 배지 피카츄라? 배지에 피카츄가 있다고요? 이과추. 여행 언제? 오, 와. 오, 오, 오. 오, 오. 오, 이건가? 오, 어, 아니네. <laughs> 어, 이거 아니었고. 유티네, 유티. 와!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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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어, 이거 보고 지도로 한번 보자. 오, 귀엽다, 이거. 와, 배지 제대로 따왔네. 와, 신기하다. 자, 지도 한번 보자. 슥, 슥, 슥. 일본에서 삼십 개. 오, 일본에 삼십 개 따오셨네. 오케이. 일본에다 올렸는데 아직도 안 돌아온 건 없어요? 살짝 위에 벗어났고. 여기가 신주쿠인가? 어우, 뭐야. 좀, 오, 여기저기 왔다 갔다 따먹었네? 여기가 신주쿠인가? 좀 여기가 몰려있네? 이거 뭐야? 얘네 그건가? 얘네 그 스푼인가? 우리나라 에스케이처럼? 스푼 배지인가 본데? 오케이. 자, 좋습니다. 신기하고요. 아, 저게 매그도, 매그도나르도예요? 아, 어, 매그도나르도. 어, 시작했다. 자, 보조의 대신알. 오늘 서버 최초 일본산, 대만산, 그리고 한국산 알. 이 삼룡, 아시, 아시아, 동아시아의 삼룡이 만났습니다. 하, 가장 원하시는 게 뭐죠, 개주님? 개주님 가장 원하시는 게 뭐죠?
자, 가장 원하는 거 말씀해 주시고, 일단은 여러분들 뭐가 알이 몇 개 나오는지 확인, 확인을 하기 위해 살짝 내려볼게요. 하하. 대만산에서 에버라스를 원하신다. 잘 찾아오셨습니다. 제가 또 백 퍼센트 알 얼마 전에 먹지 않았겠습니까? 그것도 에버라스를 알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악! 아하! 자, 출발이 조졌다, 이거. 야, 출발이 중요하거든요. 자, 괜찮아. 대전산, 대전산. 자, 대전산. 자, 대전산. 대전산이었고. 자, 두 번째. 야, 글렀다, 이거. 야, 글렀다, 이거. 자, 두 번째. 후, 출발이 중요한데. 쓰리, 투, 원, 가지야! 아, 왜 그래? 왜 그러세요? 아우, 왜 그러세요, 진짜. 아우, 너무, 아! 아! 니스팔로마? 자, 일단은 대만에서 여러분들 망타인을 데리고 오셨어요, 이분이. 대만에서 비행기 타고, 여권 들고 비행기 타고, 인천까지 떨어져서, 그리고 공항버스 타고, 그래서 힘겹게 갖고 왔는데, 그래서 대리까지 맡겼는데, 거기서 나온 거는 만타인. 너무하네. 너무하네. 야, 자, 너무하고, 너무하고. 자, 칠월 십이일 날, 일단 오늘이네요. 자, 세 번째 알. 자, 일본 기대해봐야겠다. 대만은 이게 끝이었죠. 후, 자, 대만타인. <laughs> 대만타인. 자, 세 번째. 아, 제발! 자, 의미있게, 어, 괜찮은 거 하나 나와야지, 해외 거. 그렇지! 라프라스 어디! 라프라스 어디! 라프라스 어디! 아. 대전 라프라스. 자, 라프라스. 일단은 씹어졌습니다. 자, 라프라스 씹어졌는데, 아, 일단 좀 기대해봤어요. 아, 또 해외니까, 해외 알이 섞였으니까 해외에서 나왔으면 개쩔었는데, 일단 라프라스. 일단은 대전알. 자, 대전알. 자, 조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선을 끄는 무언가, 까비 알련셔. 까비 아깝고. 으리야. 으리야. 자, 네 번째죠? 아이, 딱! 천방수류탄! 악! 야, 이거 일본 거 같은데? 야, 대만에서 엿먹었네. 아, 인, 민심보소. 일단 대만산 꽝꽝이었습니다. 꽝꽝. 자, 대만산 꽝이었고, 자, 일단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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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방수류탄 다 대만쿤이었고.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번째죠? 몇 번째? 자, 이게 이제 몇 개 남았죠, 여러분? 몇 개까지? 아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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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가 박으시면 구독 깜빡하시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일본한, 일본에서 뭐가 나오게 될지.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개 남았나요? 그럼 이제 세 개 남았네. 으아! 망타인 끝물이라고 오지게 나와버리네. 망타인 오 킬로그램로 내려갔다고? 아, 마지막 버프 씹어줬습니다. 망타인. 자, 일단 대전 망타인. 자, 대전 망타인. 괜찮아, 괜찮아. 아, 의미있게 해외에서 잘 나오자. 빡! 자, 이제 세 개 남은 상황. 럭키! 럭키! 좋아! 럭키 좋아. 자, 럭키 일단 좋아요. 자, 럭키 나이스. 원산지 확인. 자, 럭키 나이스. 음, 음, 음. 아오. 아오, 아아오. 유, 아, 아오, 아아오, 아아오. 대전이었구나. 오, 아오. 자, 일본어 언제 나오냐. 밀당 오져버리네. 자, 자, 일단 등급 확인. 조사 젠카이. 경이롭고 예술적. 에이치피 뒤처지지 않아? 놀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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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왠지 이게 일본일 것 같은데요. 아노, 스미마셍. 토요일에가 도코 데스까? 예. 오탄조비 꼬미, 꼬지모 데스요. 아! 아! 야. 일단은 네그로니님, 여행도 좋은데 역시 국산품을 애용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국산품 애용합시다, 여러분들. 예, 수입산 다 조졌어요. 꼬만만. 아, 뭐였더라? <laughs> 자, 일단은, 예. 아, 이게, 이 국산품을 애용하셔야겠어. 예, 일본산 나무 하나 뽑아오셨네. 자, 그렇다면은 에버라스를 또 원하시지 않았겠습니까, 이분? 이제 이 아래에서 에버라스 오백십칠 씨피 백 퍼센트를 뽑아드리고 마무리 가지야. 아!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